자, 주님 따라 같이 찬양할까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다 같이 주는 나의 기쁨 할 때까지 계속 할 거예요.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다시 한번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셋, 넷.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다시 한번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 합치면서 둘, 셋, 넷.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다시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자, 여러분만 주는 나의 기쁨. 에이, 안 들려요. 다시 한번. 자, 박수면서 one, two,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 다시 한번 머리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자, 여러분의 목소리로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사랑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려. 다시 한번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 One, two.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자, 이 찬양 모르는 친구 있나요? 없죠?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합시다. 손 앞으로 내밀고 나 주님 앞으로 손 앞으로 내밀고 찬양합시다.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가사요 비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 자, 이제 손을 이렇게 모읍시다. 기도하는 손으로. 네. 나 안 한 친구들이 있어요. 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자, 찬양 아는 친구들은 눈을 감고 고백합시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자, 여러분들만 고백할까요? 찬양하리 나 찬양 경배하리 주 임재 주님 앞으로.
His Bible chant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His Bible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2, 3, 4.
1,
시편 34편 9절. 시편 34편 9절. 시편 34편 9절. 시편 34편 9절 시편 34편 9절
시편 34편 9절.
시편 34편 9절
시편 34편 9절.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좀 더 쉽게 볼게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자, 오늘은 네, 말씀이 자, 그건 살려서 시작. 그건 오해예요. 자, 오늘은 예배 바로 알기입니다. 예배 바로 알기. 자, 지난주 기억할까요? 자, 성령님의 뜻이 뭐라고 했죠? 옆에서, 곁에서 뭐 하는 사람? 말해주는 사람. 그래서 성령님은 하나님과 나의 연결고리라고 했어요. 오, 너와 나의, 너와 나가 아니고 하나님과 나의 연결고리가 성령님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령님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가깝게 친하게 지내야 한다고 배웠어요. 자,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여섯 번째는 뭐냐면 바로 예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예배를 받으실까요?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기 친구들 중에 교회를 정말 우리 교회 처음 나온 친구 손 들어봐요.
한 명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교회를 많이 다녔고 예배를 드린 친구들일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가 뭔지 정확하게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몰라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대충 앉고 찬양도 안 하고 딴짓하고 딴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거는 전도사님 같은 사역자 잘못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예배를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시간이 있다는 게 뭘까요?
예배.
네, 전도사님은 딱 하나예요. 예배, 예배, 예배. 이게 정말 중요한 시간이에요. 왜 정말 중요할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인가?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유일하게 하나님이 만나겠다 약속하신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공식적으로. 예배란 무엇일까요? 주한 예배가 뭐야? 어? 주한이 엄마 뱃속부터 교회 다녔지? 예배가 뭐야? 근데 예배에 대답하지 못해요. 한결 예배가 뭐야? 모르겠지. 너무 어려워요. 한이 예배가 뭐야? 네. 하음 예배가 뭐예요? 한준이 예배가 뭐예요? 어려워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근데 부끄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예배가 왜 중요할까요? 그럼 예배가 왜 중요할까요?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은 영적인 진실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이다. 이거 누가 말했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뭐래요? 영이시래요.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은 영적인 무슨 예배? 진실한 예배를 드려야 한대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그죠?
맞아요. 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죠?
맞아요. 신.
하지만 하나님은 또 엄격하신 분이에요. 하나님 뭐에 엄격하실까요? 하나님은 어떤 거에 엄격하실까요? 하나님은 절대 봐주지 않는 것. 하나님은 절대 이해하지 않는 것.
왜?
죄예요. 근데 하나님이 엄격하신 것이 죄뿐일까요?
아니요.
Nope. 뭐라고?
No.
Nope. 네. 아니에요. 뭘까요? 돌아가? 바로 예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광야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제사로 어떻게 드리라고 말씀한 성경책이 바로 레위기 성경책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책을 처음부터 읽기 시작하다가 포기를 하기 시작하는 그 성경책이 바로 레위기라는 성경책인데, 거기에는 예배에 대해서, 제사에 대해서 5제사 7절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예배, 제사하면 되지 왜 이렇게 엄격할까요? 하나님 예배를 그만큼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근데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모세의 형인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을 너희가 앞으로 하나님을 제사할 대제사장이 되어라라고 말씀했어요. 근데 모세의 두 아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불 외에 다른 불을 올렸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면 그 사람들을 바로 그 자리에서 죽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불은 다른 불을 그 두 아들이 드리자 그 불이 일어나서 두 아들을 삼켜서 그 자리에서 죽게 만들었어요. 어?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하나님 사랑이 많으시잖아요. 죄도 용서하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왜 아론의 두 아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다른 불을 드리자 그 자리에서 죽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이 말씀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이 불 말고 다른 불을 드리면 안 된다고 말씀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근데 아론과 아론의 두 아들이 어떻게 했어요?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드렸다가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자기가 직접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사장을 통해 드렸지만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저도 여러분들도. 근데 여러분, 무엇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될까요?
우리.
제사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제물이 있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바로 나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 뭐가 제물이 되어야 될까요?
우리.
확실해? 확실해? 여러분이 제물 되는 거 맞아요? 여러분이 제물이에요? 다음이 여러분이 제물이에요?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의 몸을 하나, 다시 시작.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드릴 영적 예배. 자, 아까 말씀 기억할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진실한 영적 예배를 드린다고 했어요. 여기도 영적 예배라고 되어 있어요. 뭐를? 여러분의 뭐를? 몸을. 그럼 내가 죽어야 돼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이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내가. 따라합시다. 내가 제물이다. 근데 하나님 말라기 말씀으로 이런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젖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오래 드리다 보니까 하나님께 온전한 것을 드리기가 아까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좋지 않은 것, 눈먼 것, 병든 것을 죽여서 드렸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멸시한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어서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않는데요. 내가 너희 손으로 드린 것을 받지 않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지금 이 시대로 온다면 우리가 제물인데 하나님이 우리가 제물이 든 예배를 기뻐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드린 것을 하나님 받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받지 않을까요? 우리 예배를? 없어요. 공경함이. 여러분이 몇십 년, 몇백 번, 혹은 선생님들 몇천 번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예배는 하나님이 절대 받지 않으십니다. 여기 있다고 다 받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마음이 딴 데 가서 예배 받을까요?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뭐라고? 제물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내 예배를 받으실까를 늘 고민해 봐야 돼요. 에이, 다음 주에 잘 드리면 되지 뭐. 에이, 다음 주 또 예배 드리는데 뭐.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여기 앉아 있는 것이 예배를 드리는 거라고 착각해요. 이게 우리가 갖는 오해예요. 예배 시간에 와서 앉아 있고, 찬양할 때 앉아 있고, 설교 시간에 앉아 있고, 주기도문 끝나면 예배 드렸다고 생각하는 거 큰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는 하나님 절대 받지 않으세요. 저는 자신할 수 있어요. 절대 받지 않으세요. 그럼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 바른지 안 바른지 어떻게 알아요? 바르게 예배하는 사람은 알아요. 마음이 하나님께 향한 사람은 알아요. 찬양할 때부터 예배 시작하는 순간부터 교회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을 향한 사람은 예배 끝날 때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받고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존 스토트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셨고 지금도 찾고 계신다. 그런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가장 큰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고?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요? 예배 때 하나님을 찾을 생각이 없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예배는 바른 예배가 될 수 없어요. 자, 이렇게 물어봅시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찾고 있어요? 여러분 어떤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어떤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떤 자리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을까요? 예배예요, 예배. 예배. 책 중에 이런 책도 있어요. 예배를 잘 드리는 자녀가 성공한다는 책도 있어요. 여러분, 예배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거예요. 전사님이 코로나19 상태를 보면서 내린 결론은 딱 몇 개 중에 있지만 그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동안 너무 우습게 생각했던 예배의 소중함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처럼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교회가 몇 개나 될 것 같아요? 코로나가 걸리면 교회 문을 닫아야 돼요. 평소에 그렇게 됐던 수많은 예배가 이제는 다 없었어요. 이젠 주일 예배만 드리도록 정부에서 허락했어요. 예배가 여러분 너무 소중해요. 여러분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이런 마음을 주세요. 따라합시다. 내가 하나님과 어떻게 있으며 함께 있으며 또 내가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되고 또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여러분이 이곳에 왔을 때 예배를 시작하기 전부터 아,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습니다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드릴 기쁜 제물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 내 마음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여러분, 예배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뭐하는 자리? 만나는 자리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뭐하는 자리? 드리는 자리예요. 뭘 드려요? 헌금이요?
아니요.
여러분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를 드리는 시간, 예배. 앉아서 딴짓하고 대충 앉아있고 팔짱 끼고 고개 푹 숙이고 그건 출석이지 예배가 아니에요.
전도사님이 예배를 정말 중요시할까요? 여러분, 예배만큼 너무너무 소중한 게 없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교회 교인들 집사님들 중에 한 집사님을 되게 존중해요. 존경해요. 그 집사님은 모든 예배를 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가 되도록 노력하세요. 저는 그분을 볼 때마다 존경스러워요. 그리고 예배를 섬기시는 모든 분들 다 존경스러워요. 그리고 그분들이 예배를 대하는 태도를 좀 알기 때문에 존경스러운 거예요. 따라합시다. 내가 예배를 드리는 태도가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태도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에요. 대충 할 수 있어요? 대충 해도 될까요? 마음이 없이 될까요? 아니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매일 매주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를 그렇게 드린다면 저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도 훨씬 달라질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를 드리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예배를 안 받을 수도 있어요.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모든 예배를 다 받지 않으세요. 나이가 아무리 어려도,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 절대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반대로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아무리 교회를 안 다녔어도, 교회 나온 게 처음이었어도, 몇십 년 다녔어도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하나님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그렇게 예배 드린 사람은 알아요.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이 이 서정교회에 와서 회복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예배예요. 예배. 저도 수많은 실패를 했어요. 수많은 잘못을 했어요. 여러분은 그렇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이에요. 지금부터, 다음 주부터 아니라 지금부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 아멘? 네. 그럴 때 여러분의 믿음이 바르게 설 수 있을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님 따라 기도할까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께 제물이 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